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래핑맨입니다. 포켓 메이플 스토리. 자, 지금 던전 열심히 하고 있죠. 지난편에 아쿠아로드의 심해까지 했고요. 이번에는 어, 레벨, 제한 레벨로 봤을 때는 연구소의 숨겨진 방 일 층, 이 층 이게 남은 것 같아. 자, 연구소의 숨겨진 방 일 층 정보를 좀 볼까? 마가티아 차원의 오십삼 마가티아 연구소에서 뒤늦게 발견된 일 층 안쪽의 방, 어떤 것을 연구하고 있었는지 알 수 없다. 자, 빠른 시작. 준비. 어. 그래도 내가 제일 레벨이 높네. 짠, 또 변신해주고 얘도 데리고 오고. 다들 열심히 하시는군요. 각오하자. 나한테 막 밀어. 올라가는 게 좋겠지? 올라갈까? 어, 다른 캐릭터들은 참 화려하네요. 근데 막 쿵쿵쿵쿵 하면서 메카닉도 화려한 게 있긴 있는데 별로 쓸모가 없더라고. 그거 망치 아토믹 해머인가? 역시 메카닉은 믿을 게 저거밖에 없어. Magnetic field. Magnetic field가 뭐 보스가 날라다니지만 않다면은 왜, 왜 가다 말아. 어, 뭐야 이거. 아, 왜 튕겨나와. 이게 뭐야. 왜 이래. 잘하다가.
이게 누구 잘못이야? 계속해. 어. 아직 안 끝났으면. 다행. 어디 들어왔네? 다행이다. 자, 여기서부터 없애자. 우리 편 있나 어디? 음, 저기 있구나. 자, 일 층부터 깨끗하게 좀 정리를 하고. 그때 혼자서도 했던 것 같은데 이거. 아, 너무 새벽에 게임을 했더니, 아, 그냥 올라가. 어, 레벨업 됐다. 오오 오오 떨어졌어. 어, 돌아가셨네? 내가 님 목까지 해드릴게. 얘들도 뭐 강하진 않은데 수가 엄청 많다. 어딨나. 한 분은 돌아가신 것 같고. 어, 어, 저 지금 아래 둘만 남, 원래 셋, 시작할 때 셋이서 시작했으니까. 아, 근데 보통 때는 안 튕겨나가는데 이 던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하고 멀티플레이 하면은 튕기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, 더 있나? 어딜 안 죽인 거지? 어, 된 거야? 어, 됐다고 얘기를 안 해줘.
빰빰빰. 섀도우 블레이드. 뭐 섀도우 블레이드고 뭐고 다 일로와. 오! 야, 알아서 죽을 거야, 이따 보면은. 어. 알아서 돌아가시겠지. 괜히 뭐 맞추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체력 계속 올리면서 죽지 않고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마그네틱 필드밖에 뭐 믿을 게 없어. 자, 이렇게 해서 공략 성공. 이거 왜 어디로 가냐지? 얘 뭐 아이템이 좋다? 아니요. 보통 때는 안 그러는데 이게 멀티플레이어서 그런가? 이렇게 렉이 rare golden hammer를 만들 수 있다. 좋았어. 나는 갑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던전 어, 어, 연구소에 숨겨진 방 일 층이었죠? 뭐 어렵지는 않은데 저게 뭐야, 갑자기 한번 튕겼다 나와가지고 그래도 다시 들어가서 방으로 우리 팀원들이 죽지 않고 기다려주고, 예, 들어갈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. 자, 다음 편은 이제 연구소에 숨겨진 방 이 층입니다. 마가티아 연구소에서 뒤늦게 발견된 이 층으로 네오 생명체를 연구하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. 좋습니다. 예. 포켓 메이플스토리 이제 칠십육이 됐네. 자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